어느 여대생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학생은요, 한쪽 다리가 짧아요. 소위 말하는 소아마비죠. 지금은 소아마비가 없지만 옛날에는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소아마비였는데 그 사람이 이제 멀리 가기 위해서는 목발을 짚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이 여학생이 다니는 학교가 이제 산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강의를 다닐 때마다 계단을 올라다녀야만 했어요. 지금은 엘리베이터가 다 대학교에 이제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이렇게 대학 학동마다 이렇게 막 이동하는 거리가 굉장히 길고 그리고 계단을 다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여학생이 목발을 짚고 그 계단을 올라다녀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굉장히 안타깝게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학생의 얼굴은 언제나 밝고 늘 행복한 표정을 했고 또 공부도 썩 굉장히 잘했어요. 학점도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함께 계단을 올라가던 이제 같은 과 여학생이 안쓰러운 듯이 그 여학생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에게 기적을 베풀어 가지고 네 다리를 좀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정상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학생이 아멘 하고 웃으면서 아멘 하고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 친구가 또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너는 어쩜 그렇게 얼굴이 항상 그렇게 밝고 즐겁고 행복할 수가 있는 거니? 하고 물어보자 이 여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거야 내 마음이 건강하니까. 내 몸은 장애이지만 내 몸까지 병든 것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행복할 수밖에 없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신의 육신은 병이 들었어도 자신의 마음은 건강하니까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제 잊어버리고 살죠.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힘들고 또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기쁘고 즐거우면 우리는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행복은 전적으로 우리 마음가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MBC 기자 출신이에요. 특파원을 지냈고, 그리고 MBC 9시 뉴스 앵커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IMBC 사장을 역임했던 분이 이제 목사님이 되었어요. 그가 직접 간증을 할 때 제가 들었는데 이분은 정상적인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고 3분 동안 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본인이 직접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매일 술로 살아. 금요일 날은 또 금요일이니까 그냥 불금이니까 쭉 하루 밤새 술을 먹고 새벽에 집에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허랑방탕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분이 사람들이 자기 눈을 마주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날카롭고 매서운 눈을 가진 사람이었고 사람들이 쉽게 옆에 다가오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차갑고 날카로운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기독교 신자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기독교인들이 직장 생활을 잘 못할 정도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괴롭혔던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그가 아내를 교회에서 빼내오기 위해서 이제 아내가 새벽기도 갔을 때 따라갔어요. 근데 그날 충격을 받습니다. 새벽 시간에 웬 사람들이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왔는지, 그리고 알 수 없는 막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방언 기도를 한 거죠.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기도하니 이 사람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교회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교회다. 이거 이단 교회다. 그러면서 이제 그 교회의 문제점을 파헤치기 위해서 새벽마다 그 교회에 잠입해가지고 <laughs> 이제 취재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인지 자세히 알려고 성경을 4번을 정독을 해요. 그리고 내린 결론이 이분은 진짜다. 네. 뭐 지금 켜져 있나요? 핸드폰에 뭐가 지금 켜져 있는 것 같네요. 네, 소리가 들리는데요. 혹시 여러분 중에 핸드폰에 뭐가 켜져 있는 분 있나요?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나중에 이제 아, 이분이 정말 진짜다. 예수님은 진짜 가짜가 아니고 진짜다. 라는 결론을 내리고 신학 공부를 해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직업의 특성을 살려서 아주 날카로운 분석력과 해석으로 원고를 보지 않고 설교를 하기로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서는 매월 마지막 주일날 교회 문을 닫아버립니다. 아무도 교회에 못 들어오게 <laughs> 교회 문을 닫아버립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작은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작은 교회를 살려야 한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매월 마지막 주일날은 교회 문을 다 닫아버립니다. 이분이 바로 조정민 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애터미의 성경 사경에도 자주 오셨고 어제도 강의를 하셨던 분이십니다. 진정한 행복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창세전부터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계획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도 자신이 목사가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목사가 되어서 지금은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목사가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나 같은 주인은 목사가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 앞에 지금 설교를 하고 <laughs> 있습니다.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이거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다라는 저렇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바울 역시 자신이 사도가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사도가 아니라 자기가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이 되리라고는 절대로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절대 생각을 안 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사람이었고 초대교회의 유명한 스데반 집사님을 돌에 맞아 죽게 한 그런 아주 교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굳은 신념을 가졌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히게 되어서 감옥 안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를 쓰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감옥 안에서 쓴 편지 글이 있거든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그리고 빌립보서, 빌레몬서가 바울이 감옥 안에서 쓴 편지. 그런데 독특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의 글에서는 절망이나 우울함, 슬픔이 찾아볼 수가 없다. 너무나 기쁨이 가득하고 너무나 감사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었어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박탈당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나를 제발 이 감옥에서 빼내달라고. 여러분, 내가 정말 이 감옥에서 빨리 하루속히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할걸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한 번도 편지글에 보면 내가 빨리 이 감옥에서 나가게 좀 기도 좀 해. 이런 부탁 전혀 하질 않아요. 오히려 너희들의 믿음이 견고해지기를 나는 원한다. 너희들 절대 근심하지 말기를, 내가 감옥에 갇혔다고 그 일로 절대 너희들이 시험 들지 말기를, 절대 걱정 안 하고 절대 근심하지 말기를 내가 원한다. 오히려 밖에 있는 사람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법과 제도가 육체를 구속하고 가둘 수는 있지만 영혼은 구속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우리의 이 영혼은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지배할 수 없고 우리를 가둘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울은 육체의 결박과 갇혀있는 중에도 영적 자유를 누렸습니다.
네.
진정한 자유는 영적인 자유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구원이 이런 것입니다. 복음은 물질로부터 자유함을 주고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줍니다. 바울도 불치병 세 가지를 앓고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는 불치병을 앓고 있었고 감옥에 갇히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육신적으로 보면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할 조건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너무나 자유하다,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사하다, 너무나 행복하다라고 편지마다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그렇게 기쁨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이나 사람이나 제도나 그 무엇도 우리를 구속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바울을 이토록 자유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바울이 깨달은 비밀입니다. 그를 이토록 행복하게 하고 다이돌핀이 샘솟게 하는 것은 바로 그 비밀이었습니다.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시크릿, 이런 류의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그 비밀이 도대체 무엇인가? 여러분, 행복 호르몬 엔돌핀이 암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것이에요. 다이돌핀은 엔돌핀의 5배에 5,000배, 5배가 아니고 5,000배의 효과가 있는 행복 호르몬이에요. 이 다이돌핀은 벅찬 감동을 받았을 때, 진짜 막 감동하고 막 짜릿짜릿한 막 전율을 느꼈을 때 우리 몸 안에서 생산되는 이렇게 막 의학적으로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을 일으키는 물질로 알려져 있는 것이 다이돌핀이에요. 엔돌핀의 5,000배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뭐 가수의 이렇게 뭐 콘서트를 본다든지, 혹은 미술 뭐 관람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나면 막 우울증이 치료됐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막 수십 년 동안 뭐 이렇게 고통당했던 질병이 고침받았다라는 그런 말도 하잖아요. 그게 바로 다이돌핀이 한순간에 막 그냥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오니까 이게 질병이 치료된 거예요. 그런 의학적인 놀라운 효과들이 있거든요. 자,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위한 사도도 부르시고, 그리고 신비에 쌓인 비밀을 깨닫는 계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신비를 알게 된 후에 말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벅찬 감동에 휩싸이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행복했고 너무나 자유로웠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밀의 내용이 무엇일까? 도대체 그 내용이 뭘까? 그건 바로 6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6절에 본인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비밀이라는 단어도 반복되고 함께라는 말도 반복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방인들이 예수님 안에서 유대인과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가족이 되고 함께 약속을 받은 지체가 되는 것이 비밀이었다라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죠? 확인했잖아요. 그것이 우리를 풍성한 은혜에 들어가게 만든다. 자, 이 비밀을 이방인에게 알리기 위해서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서 바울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쓰기 위해서 바울을 창세전부터 예정하시고 때가 되었을 때에 다메섹으로 달려가는 길, 왜 달려갔어요? 예수 믿는 자들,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가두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다메섹 길 위에서 갑자기 바울의 앞길을 가로막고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바울이 갖춘 그 모든 스펙은 하나님이 이방인 전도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전혀 몰랐습니다. 복음을 깨달은 후에 자신의 삶이 해석되었습니다. 자, 바울은 이 비밀을 깨닫기 전에는 자기밖에 모르고 그리고 유대인만 하나님께 택함받은 선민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굉장히 편협적이고 왜곡된 열심에 취해가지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스데반 집사를 죽게 한 굉장히 교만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그 비밀을 맡은 자가 된 이후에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으로 바뀝니다. 완전히 새 사람으로 바뀌어버려요. 7절부터 9절 말씀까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라고 거듭해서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이게 왜 은혜냐? 이 하나님의 비밀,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상속자가 될 수 있다는 이 놀라운 비밀을 다른 사람이 아니고 베드로도 아니고 요한도 아니고 야고보도 아니고 바로 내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내가 온 세상에 공개하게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 큰 은혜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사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수님께 직접 택함받은 사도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에게 이 놀라운 비밀을 공개할 수 있는 자격을 주지 않고 나에게, 모든 사람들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비밀을 공개할 수 있도록 나를 택해 주신 것이 너무나 큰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자, 여기서 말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 이 말은 그래, 나 정말 겸손한 자기 비하라든지 겸손한 표현이 아니에요. 그리고 언어 유희도 아니고 팩트였어요. 바울은 금수저였어요. 그리고 수사학적으로도 당시 네로라는 철학자들도 놀랄 만큼 뛰어난 언변술을 겸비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그런 그도 한 가지 단점이 있었어요. 짧았어요. 쇼다리. <laughs> 키가 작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보다 더 작은 자라는 것은 팩트였다는 거예요. 진짜 작았으니까. <laughs> 나 작은 사람, 키 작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인간적이잖아요. 그죠? 사도 바울이 진짜 막 완벽했다. 키도 막 장동건처럼 컸다 그러면 정말 아우 좀 그렇죠. <laughs> 근데 완벽하지 않고 허술한 점이 있었다는 것이 좀 매력이잖아요. 인간적인 매력이 가졌다는 것에 여러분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키 작다고 기죽지 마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사도 바울도 키가 진짜 작은 딸딸막이었다는 거. 네. <laughs> 여러분 영화 미션 임파서블 혹시 보셨어요? 영화 미션 임파서블에 나오는 비밀 요원들의 활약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미션 임파서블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들은 수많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맡겨진 임무를 끝까지 수행해냅니다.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에 죽음의 위협을 느끼기도 하고 위험을 당하기도 해요. 또 같은 편끼리 오해를 받기도 해요. 그리고 엄청난 시련과 고초 속에서도 끝까지 그 임무를 완수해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맡은 그 미션이 얼마나 중차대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 미션 임파서블에 나오는 그 역할을 맡은 사람들을 비밀 요원이라고 하죠.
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맡은 이 임무가 얼마나 중차대한 일인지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 비밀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기까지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각오가 돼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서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있고, 복음을 들은 이 사람들이 자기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은 비밀 요원이 되어가지고 이 임무를 완수해 줄 것을 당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비밀을 맡은 비밀 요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직도 이 비밀을 모르는 자들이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요.
네.
세상에 지금 75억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비밀을 아는 자들은 극소수입니다. 얼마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비밀이니까. 그래서 이 비밀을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잘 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택하셔서 비밀 요원으로 부르셨지만 우리도 택하신 목적이 바로 그 비밀 요원으로서 비밀을 다 온 천하에 알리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만 그 비밀을 아는 자격, 권리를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밀 요원으로서 사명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신비로운 비밀을 깨닫고 행복한 사도가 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을 내가 알게 되었고 그 풍성함을 우리가 같이 누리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좀 더 쉽게 번역된 부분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새번역 성경으로 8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네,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을 부르셨다, 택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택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바울이 가지게 된 그 부요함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요함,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스도가 어떻게 부요함이 될 수 있어요? 그죠? 재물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부요하다라고 말하잖아요. 가난한 자에게는 돈이 부이고 질병이 있는 자, 아픈 자에게는 건강이 부입니다. 그래서 결핍을 느끼지 않고 충만할 때 우리는 부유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부유함이라니. 나는 돈도 없고 건강도 없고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는데 그리스도 안에 헤아릴 수 없는 부유함이 있다니 이게 무슨 말일까? 난 이해가 안 된다. 그렇잖아요. 이해가 안 되잖아. 해석이 안 되잖아요.
바울은 부요함이 없이 산 사람이었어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나고 날 때부터 금수저로 태어났어. 부족함이 없이 태어났어요. 당대의 가장 명문 학교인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뭐 진짜 최고 명문 학교예요. 세상적인 부유함을 다 가졌고 누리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그가 그리스도 안에 헤아릴 수 없는 부유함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뒤에 그 모든 것들을 다 어떻게 했어요? 배설물로 다 버려버렸습니다. 우리가 볼일을 본 다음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변기물을 내려버리잖아요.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을 뜻하는 거예요. 미련 없이 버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바울은 그리스도만이 진짜라는 것을 알았고 그리스도만이 부유함이라는 걸 알았고 그리스도 안에 내가 가진 그 모든 것보다 더 풍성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가짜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것은 가짜다. 라는 것을 깨달아 버렸어요. 그래서 그 진짜를 소유하기 위해서 가짜를 버려버렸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조정민 목사님도 예수가 도대체 누군지 파헤치기 위해서 성경을 4번 읽고 내린 결론이 바로 이분은 진짜다. 가짜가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리고 제 발로 신학교에 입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되어서 지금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IMBC 사장으로 있었으면 뭐 떵떵거리고 살 수 있었잖아요. 계속 술 마시고 그냥 놀고 여자들하고 놀고 멋지게 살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가짜라는 걸 알아버렸다는 거예요. 진짜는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에 그 모든 삶을 다 배설물로 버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글을 쓰고 있는 상황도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세상적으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빈궁한 상태인데 그에게서는 결핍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바울 당시 기독교인들은요, 세상적으로는 다 잃었어요. 기독교인들은 세상적으로는 다 잃었지만 그리스도를 가졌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부유함을 누렸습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들은 너무나 가난했어요. 다 빼앗겼으니까. 너무 가난했고 핍박당하고 도망다니고 토굴에 숨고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잡히면 순교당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신앙을 버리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 영원한 하늘나라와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참된 부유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부유함을 우리도 함께 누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조선시대에 숙종 임금이 있습니다.
아멘.
숙종 임금. 밤중에 이렇게 이제 백성들의 사는 형편을 살피려고 미행을 자주 나갔던 대표적인 왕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밤에 하루만 작은 오두막집 앞을 지나가는데 집안에서 웃음소리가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들이 사는 기와집 동네를 지나가면서도 전혀 듣지 못했던 너무 행복한 웃음소리에 숙종은 너무 깜짝 놀래고 어리둥절해가지고 이제 그 집 안으로 들어가서 주인에게 물 한 사발 좀 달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이제 물 한 사발 뜨러 이제 부엌으로 들어간 사이에 숙종 임금이 문틈 사이로 방안을 면밀히 샅샅이 이제 잘 살펴본 거예요. 그랬더니 수염이 하얀 할아버지는 새끼를 꼬고 있어요. 새끼, 옛날 분들은 이제 아시죠? 새끼를 꼬고 있고 올망졸망한 손주들은 그 할아버지 옆에서 짚을 이제 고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는 빨래를 밟고 있고 며느리는 옷을 깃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족들의 얼굴이 도무지 슬픔이나 근심은 찾아볼 수가 없고 너무 밝고 너무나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숙종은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사는 형편이 대단히 어려워 보이는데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냐. 밖에서 들으니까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 도대체 뭐냐, 무슨 이유로 그러느냐. 그랬더니 주인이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살아도 우리는 빚도 갚고 있고 그리고 저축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날마다 웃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숙종 임금이 궁궐로 돌아왔어요. 아니, 곰곰이 생각해도 도대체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집에 살면서 빚을 갚고 있고 저축을 하고 있다는 말이 이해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를 시켜서 그 어젯밤 그 오두막집으로 가가지고 도대체 그 집안에 무슨 재산이 있는지 조사해보라고 보낸 거예요. 다 조사를 해봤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숙종은 도대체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 집으로 다시 찾아가. 그래서 그 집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뭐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빚을 갚고 어떻게 저축을 하고 있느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부모님 공양하는 것이 곧 빚을 갚는 것이고 제가 늙어서 의지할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저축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으니 저절로 웃음이 나올 수밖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만족할 수 있을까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생활이 편리해질 수는 있겠지만 부자는 더 큰 부자를 부러워하고 더 큰 부자는 더욱 더 큰 부자를 부러워할 것입니다. 진짜 부자는 아침에 눈을 뜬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때때로 좋은 음악을 듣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향기로운 꽃에 매혹되고 그리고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는 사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것을 진짜 행복으로 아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부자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사소한 것으로 생각한 그것이 바로 행복이고 어떤 부족함도 없는 마음이 진짜 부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유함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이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